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고양시장을 역임한 최성 전 국회의원입니다. 어, 저는 오늘 최근 국정감사 과정에서 임태훈 군인권센터 소장이 공개한 박근혜 정권 말기의 내란죄 의혹 문건에 대해서 어, 특검을 반드시 실시해서 황교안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 겸 국가안전보장회의 의장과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 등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를 통해 책임자 처벌을 강력히 요구하고자 합니다. 저는 특검 외에도 국회 차원의 청문회와 국정조사 등을 통해 국가 권력의 반헌법적인 헌정 유린 사태의 실체적 규명에 국회가 앞장서 줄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저는 오늘 오전 여덟 시부터 황교안, 조현천 등 내란죄 의혹을 특검하라는 피켓을 들고 국회 앞 일 인 시위를 하였으며, 지난 시월 십일일에는 전광훈, 홍준표, 김문수, 이재오 등에 대해서도 내란 선동죄 및 무고죄, 명예훼손죄 등의 혐의로 서울중앙지검에 고발 조치를 한 바 있으며, 지금은 종로경찰서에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십일월 칠일 목요일 고발인 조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황교안, 조현천 등의 내란죄 의혹과 관련해서는 이미 군경 합동수사단에서 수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범으로 의심받는 피의자와 중요한 참고인들이 대거 기소중지 처분이 된 상황에서 핵폭탄급 비밀 자료가 국정감사에서 공개되었기 때문에 검찰의 재조사보다는 국회 차원의 특검 도입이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임태훈 소장의 공개 문건이 사실이라면 일천만 촛불 시민에 대해 제이의 십이 십이 군부 쿠데타 사태나 제이의 오일팔 계엄군 진압보다 훨씬 더 심각한 유혈 사태가 발생했을 것이며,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의 신변이 확보되지 않았다는 단순한 이유만으로 모두 기소중지 처분을 내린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중대한 헌법 위반이요 직무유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국회법에 따르면 특검의 수사 대상은 국회가 정치적 중립성과 공정성 등을 이유로 특별검사의 수사가 필요하다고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한 사건이나 법무부 장관이 이해관계 충돌이나 공정성 등을 이유로 특별감사의 수사가, 특별검사의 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된 사건이며 이 경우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의 의견을 드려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이야말로 여야 간의 정치적 대립이 극명하게, 극명하여 정치적 중립성이 필요하고 또 기존의 합동수사단의 조사가 매우 미흡하여 대단, 대부분 기소중지 처분되었다는 불공정성 문제가 제기되었기 때문에 정치적 중립성과 공정성을 이유로 특별검사의 도입이 꼭 필요합니다. 임태훈 소장의 국감 증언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삼월 팔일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결정 이틀 전을 디데이로 설정한 군 기무사령부가 촛불 시민을 탱크로 진압하고 계엄령을 통해 쿠데타 음모를 구체적으로 추진한 원본 비밀 문서가 작년에 이어 이번 국방위 국정감사에서 공개되었으며 이번에 새롭게 폭로된 의혹에 대해서 임 소장은 다음과 같이 주장했습니다. 첫째, 황교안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이 의장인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중심으로 정부 내에서 쿠데타 및 계엄령 선포 등을 위한 군 개입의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려던 계획과 관련한 의혹입니다. 임 소장은 이와 관련해서 계엄 관련 문건을 보면 계엄을 선포하는 사람이 대통령 권한대행이라고 적시하고 있기 때문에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직접 보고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임 소장은 이십구일 추가적으로 조현천이 계엄령 문건 작성과 티에프팀 구성을 지시한 이후 이천십칠 년 이월 십일 김관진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을 만났다면서 황교안 대통령 대행 체제하에 청와대 연루 의혹을 강하게 또다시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 소장에 따르면 검찰 불기소 처분장에 밝힌 내용을 보면 김관진은 이천십육 년 시월에 국가안보실 행정관에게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 시 대책과 육군 참모총장을 계엄사령관으로 임명하는 방안이 담긴 문건을 작성할 것을 지시하였다는 근거까지 제시하였습니다.
만약 이러한 폭로가 사실일 경우 황교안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이 기무 전 기무사령관 등이 기획한 쿠데타 및 내란 음모에 직간접적으로 관여했다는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자유한국당과 황교안 대표는 계엄령의 계자도 들어본 바가 없는 전형적인 가짜뉴스라며 법적 검토를 하겠다고 반발하고 있고, 이에 대해 임 소장은 법적 대응은 자신도 희망하는 사항이라며 강력히 맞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국회 차원의 특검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둘째, 임 소장이 폭로한 이번 비밀 문건에서 확인된 새로운 내용은 당시 계엄령 문건의 실체와 관련해서 검찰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지만 수사 결과를 공표하는, 하지 않은 것이 유감이라면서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은 윤석열 검찰총장이고 수사를 맡은 사람은 서울중앙지검 소속 노만석 부장검사였다면서 최근 검찰개혁 논란의 중심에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정조준해서 이 역시 폭풍정국의 핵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윤석열 총장 측은 당시 계엄령 문건에 대해서는 일체 보고받은 바 없으며 자신의 직인 역시 기관장 명의로 일괄 발급한 이유이다라고 대답하고 있어 향후 법적 대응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임태훈 소장은 언론과 인터뷰에서 다른 범죄 혐의 사안의 경우는 소환하지도 않고 기소해서 재판에 회부했는데 검찰은 군, 검, 합동수사단까지 꾸렸는데 내란 음모죄 가담한 사람을 봐주기 수사를 해서 사실상 수사를 덮거나 증거인멸의 기회를 제공한 거나 마찬가지다라면서 은폐한 검찰도 공범이라고 주장하고 있어 향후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저는 어차피 임태훈 소장의 비밀 문건 공개에 이은 충격적인 폭로에 대해서 의혹 당사자의 한 사람인 황교안 대표가 법적 고발을 시사하였고, 또 최근 한겨레신문의 검찰총장 관련 의혹 보도에 대해 강력한 법적 고발을 추진한 윤석열 총장까지 임 소장이 구체적으로 거론하면서 그 책임을 묻는 기자회견을 하였기에 계엄 문건의 진위 여부 및 그 책임자에 대한 전면 재조사 그리고 사법적인 평가와 심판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번 특검의 대상은 조현천 전 사령관이 박근혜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둔 지난해 이월 계엄령 문건 작성 티에프를 구성해서 총 열 개의 버전으로 문건 작성을 지시하였고, 이를 한민구 당시 국방부 장관에게 보고한 의혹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특검 조사는 불가피하며, 함께 고발된 박근혜 전 대통령, 황교안 전 대통령 권한대행, 김관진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장준규 전 육군참모총장 등에 대해서도 참고인 중지 처분을 내렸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특검 조사 역시 필수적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관련 자료는 어, 유튜브 최성티비에 부분적으로 담겨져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